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앞으로 올해부터죠. 다점포가 좀 힘들다고 항상 얘기를 하지만 앞으로 다점포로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다점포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창플을 오래 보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보면은 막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다 듣보잡 허접 브랜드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창플 브랜드를 하면 됩니다. 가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창플 브랜드는 계속해서 생깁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거의 한 백여 개가 생긴 것 같아요. 초보 창업자들의 생존을 위해서 만든 브랜드들이고 그렇게 튜닝해 가면서 진화하는 브랜드들이죠. 그런데 혼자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브랜드를 장사를 어느 정도 할 줄 알고 점포 비용에, 그러니까 점포 구입 비용에 투자할 능력이 있는 경력직 자영업자가 되면 어떨까? 항상 이 초보 창업자들이 저는 너무 힘들어요. 아무리 설명하고 가르치려고 해도 머리로는 이해를 해도 체감을 잘 못하죠. 과거 일반인 때가 있잖아요. 지금 새롭게 창업자가 되는 건데 과거 일반인 때처럼 생각을 하고 열심히 이렇게 설명을 하다가도 잠깐 방심하면 그 잠깐의 이익에 눈이 멀거나 자칫 오판을 하는 거죠. 그렇게 저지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투자금도 매우 적어요. 저한테 초보 창업자분들이 와가지고 이억 삼억 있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없어요. 이억 삼억을 다 날리고 온 사람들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상 점포 구입 비용으로다가 권리금 보증금 있잖아요. 그 두 개를 합해서 오천만 원 이상 쓴 사람이 거의 손에 꼽아요. 한마디로 자리 자체가 무지하게 안 좋은 자리라는 거죠. 구석탱이 정말 무권리짜리 들어간 것도 숫자로 빽빽입니다. 그곳에서 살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분들은 물론 본인의 전재산이고 그것조차도 창업 예산에 있어서는 스스로 최선의 자금일지 모르겠으나 이 창업시장 전체로 봤을 때의 예산으로는 정말 턱없고 부족하고 귀여운 창업 자금이죠. 고수 자영업자들 있잖아요. 우리가 돈을 많이 번다, 매출이 얼마다, 이런 자영업자들은 확실히 매출이 보장된 브랜드를 선택해 왔어요. 일 등 브랜드를 선택했고 어느 정도 고객 검증이 끝난 브랜드를 선택하고요. 확실하게 인력 구조도 제대로 잡고 그 해야 될 모든 작업을 능숙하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매장에 자리 잡을 때까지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점포 비용만으로 최소한 일억 오천 이상을 써요. 보증금이 오천만 원이면 최소 권리금 일억 정도는 쓴다는 얘기입니다. 창플에 오는 우리 같은 초보 창업자들이 보증금 삼천만 원에 권리금 이천만 원, 아니면 보증금 삼천만 원에 뭐 권리금 천만 원, 아니면 무권리, 이런 식으로도 점포 비용을 쓸 때 이 고수 자영업자들은 보증금 오천, 권리금 최소 일억 이상, 거기다 유명한 브랜드를 합니다. 우리는 정말 창업시장의 이 듣보잡처럼 보이는 이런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실력도 최하위인 초보 창업자들과 함께 가려고 노력을 하죠. 창플에서도. 근데 그 비용으로는 좋은 자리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좋은 자리를 입점을 하고 그 안 좋은 입지를 채우기 위한 이런 온라인 입지를 막 키운다든지 브랜딩을 한다든지 브이엠디를 한다든지 막 이런 것들을 막 하면서 생존을 논해요. 고수 자영업자들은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브랜드를 선택해가지고 실력도 좋잖아요, 초보 창업자들보다. 거기다가 수년째 돈을 벌어온 사람이 가게짜리도 오픈하자마자 잘 될 자리에 들어가죠. 근데 재밌는 거는 창플 브랜드는 매출이 낮아도 죽지 않고 산다는 겁니다. 스스로 포기하지 않는 한 죽지 않아요. 천만 원을 팔아도 자기 인건비 가져갈 수 있어요. 창플 브랜드의 수익 구조가 지금 다른 프랜차이즈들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에요. 멕시칸 타코 술집이라고 우리가 항상 홍보하는 이런 칸스라고 하는 브랜드, 테이블 다섯 개로다가 한 달 매출 이천만 원을 팔면은 세전 영업이익으로다가 구백만 원을 가져갑니다. 뼈구이 전문점 동백본가 한 달에 이천사백만 원 팔면요 천만 원 가져갑니다. 삼계탕 전문 브랜드인 평상집, 이런 브랜드들도 한 달 매출 이천만 원을 팔아도 팔구백만 원 가져가요. 근데 고수들이 운영하는 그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은 매출이 오천만 원을 팔아도 오백만 원 가져가기 힘듭니다. 칸스보다, 동백본가보다, 평상집보다 더 좋은 자리, 더 유명한 브랜드로 더 많은 투자 비용을 썼음에도 한 달 수익 십 퍼센트 가져가기 힘든 거예요. 요즘 그렇게 힘듭니다. 근데 만약에 그 고수 자영업자가 장사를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그 허울뿐인 그 유명 브랜드 말고 듣보잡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창플의 칸스라고 하는 이런 브랜드를 운영한다면, 동백본가를 운영한다면, 평상집을 운영한다면, 많죠. 그 이외에도 창플 카페 오시면 되게 많아요. 그 브랜드들의 그냥 기본적인 원칙은 원가율이 낮아요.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인건비는 한 명 쓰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정비가 많이 안 들잖아요. 지금 칸스가 들어가 있는 막다른 골목 그 상수동에 있는 무권리짜리 말고 지금 용인 동백에서도 무권리짜리, 그나마도 이 층에 들어간 동백본가 같은 그런 자리 말고 그들의 원칙대로 장사될 만한 자리에 들어가서 운영한다면 어땠을까요? 원가는 이십오 퍼센트, 인건비는 직원 한 명, 그렇게 운영한다면 고수 자영업자들은 지금도 과거의 성공 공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공했던 기억이 무서운 거예요. 그때 찬란했던 시절이라는 게 있거든요. 어쩌면 지금 그 모든 힘든 자영업자들이 다 비슷한 이유로 힘들 거예요. 과거의 습이 지금 변한 환경 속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게 되는 거. 세상은 바뀌었고 새로운 시스템으로다가 새로운 습을 들여야 되는데 그걸 머리로는 이해를 해도 실행이 느리죠. 매출을 높여가지고 그 많은 인건비 효율을 맞추기 위해서 기계처럼 일해야 간신히 순마진 십 퍼센트 가져가는 시대는 이제 끝이 나야 됩니다. 타겟층을 좁히고 그 세밀화된 그렇게 조준된 타겟층을 멀리서도 오게 하고 유효 상권을 넓히고 원가는 낮지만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높이고 인건비를 낮춰서 효율을 극대화하고 영업시간 또한 효율적으로 줄이고 그렇게 만든 브랜드들이 초보 창업자들이 생존할 수 있게 만든 창플 브랜드들이에요. 경험 없는 초보들이 가장 적은 투자금으로다가 내 몸 갈아 넣어서 생존할 수 있는 브랜드가 창플 브랜드인 건데 그 브랜드들을 고수 자영업자들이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초보 창업자들은 잘 모릅니다. 그들은 그 생존 포인트를 잡으면서 계속해서 지금 수년째 진화시켜 놓은 그 사람들의 노력을 모르죠. 그저 눈앞에 보이는 대박이라고 외치는 그런 브랜드들이 좋아 보이죠. 얼마나 귀여워 보이겠습니까? 창플 브랜드 매출이 막 천오백이다, 이천이다, 천만 원이다. 근데 그 대박이라고 하는 유명 브랜드들을 장착하고 있는 지금 고수들도 지금 순식간에 도태된 중이에요. 고수 자영업자들이 창플 브랜드들을 하게 되는 날을 꿈꿔봅니다. 실력을 갖추고 적절한 상권 입지에 투자하고 그렇게 긴 호흡을 가지고 장사하는 자영업자들이 창플에서 만든 원가 낮고 인건비 낮은 브랜드로다가 자영업을 한다면 아마 저희 브랜드들의 세상 평가가 달라질 거예요.
물론 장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핍은 사람을 천재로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부족한 상황을 생존을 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진화하고 노력했던 그 누군가의 노력들에 의해서 지금의 브랜드들이 된 거니까, 혹여라도 다점포를 꿈꾸는 분들이 있다면 앞으로는 창플 브랜드에 주목을 한번 하셨으면 좋겠어요. 경험 없는 초보 창업자가 하는 거니까 난 그런 거 할 수 없어. 난 매출 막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일억짜리 해야 돼. 이런 생각을 조금 줄이고 한번 오셔가지고 이 브랜드들의 진가를 한번 좀 보시고 이런 브랜드로다가 한번 오토 운영 그런 거 한번 해보세요. 원가 낮고 인건비 낮으면 오토 운영도 가능한 겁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